안녕하세요. T12필라테스 소이쌤이에요. 이번 영상은 필라테스 바이블과 함께하는 데일리 운동입니다. 먼저 목, 어깨 스트레칭 해볼게요. 뻗은 쪽 손은 아래쪽으로 길게 늘려주고 어깨가 따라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정면, 목 뒤쪽, 목 앞쪽 각각 5초씩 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호흡은 편안한 상태로 진행해주시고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손은 계속해서 아래쪽으로 길게 늘려주세요. 이때 흉곽이 열리지 않도록 흉곽은 계속 닫아주시고 마지막 목 앞쪽 스트레칭까지 해줄게요. 다음은 팔을 쭉 뻗어 반대팔로 손목을 걸어 늘려주세요. 시선은 반대쪽을 바라보고 뻗은 쪽 팔 어깨와 턱 사이 간격이 가까워지지 않도록 어깨를 계속 내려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서 머리부터 하나씩 순차적으로 내려가 주세요. 두 손을 발에서 멀어지게 바닥 짚었다가 무릎에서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세 번 반복해주세요. 내려와서 두 무릎은 굽히고 팔 앞으로 뻗어서 엉덩이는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호흡은 편안하게 10초 동안 길게 숨 쉬어줍니다. 방금 했던 down dog 동작 반복해줍니다. 종아리와 햄스트링, 척추 이완까지 늘어날 수 있게 다시 무릎 굽혀서 스파인 릴리즈 10초 해주시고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이어서 장요근 스트레칭 해볼게요. 엉덩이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밀어내서 허벅지 앞쪽이 늘어날 수 있도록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시 엉덩이 뒤쪽으로 무게중심 옮겨서 앞쪽 다리 허벅지 뒤쪽이 늘어날 수 있게 햄스트링 스트레칭.
다시 한번 장요근 앞쪽 늘어날 수 있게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갈비뼈 rib cage 닫아주시고 양쪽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스트레칭 각각 3번씩 반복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반복해줍니다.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시면서 각각 3번씩 반복. 이번에는 두 다리를 뻗고 어깨 너비로 다리를 벌려서 앉아서 척추를 동그랗게 앞쪽으로 늘려주세요. 호흡은 내쉬는 숨에 앞으로 내려갔다가 마시는 숨에 천천히 꼬리뼈부터 순차적으로 올라와 줍니다. 이때 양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최대한 릴렉스 되는 상태로 진행해 주시고 동작은 4번 반복해 볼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복부의 힘으로 꼬리뼈부터 말아 내려가서 복부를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가슴뼈가 뒤로 밀리거나 어깨가 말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정수리는 계속 천장 쪽으로 길어지면서 총 3번씩 2세트 반복해줍니다. 다음은 curl up 동작입니다. 혹시 진행 중에 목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갈 경우 손은 머리 뒤쪽으로 받쳐서 진행하셔도 됩니다. 내쉬는 호흡에 시선은 배꼽 쪽을 바라보면서 배꼽은 바닥 쪽으로 붙인다는 느낌으로 올라와 주세요. 위쪽 배에 힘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시면서 횟수는 총 10번 3세트 진행해 줄게요.
마지막 10번째 때는 복부를 조금 더 수축하여 10초 동안 기다려주세요. 바로 이어서 one leg stretching 동작입니다. 한 다리씩 tabletop 포지션으로 준비해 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더욱 수축하며 한 다리의 무릎은 최대한 90도를 유지해 주시고 반대쪽 다리는 앞쪽으로 길게 뻗어주세요. 두 손은 굽힌 다리 무릎 쪽으로 당겨주고 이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양쪽 각각 5번씩 총 10번 3세트 진행해 주겠습니다.
다음은 shoulder bridge 동작 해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힘으로 꼬리뼈를 천장 쪽으로 밀어냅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을 정도로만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동작은 총 10번 2세트 해주실 거고 마지막 10번째 때는 두 손을 천장 쪽으로 올려 10초 holding 후 두 손 먼저 내리고 천천히 내려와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팔 뒤쪽 삼두 근육 운동 해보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를 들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다시 마시는 호흡에 밀어낼게요. 이때 어깨와 귀가 가까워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어깨는 내려주시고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복부 수축을 계속해서 사용해주세요. 동작은 총 10번 2세트 해줄게요. 동작을 다 반복해 주셨으면 팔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해주세요. 팔꿈치를 잡고 주먹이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게 팔 뒤쪽을 쭉 늘려주세요.
이번에는 one leg kick 동작 해줄게요. 팔꿈치를 구부리고 가슴뼈만 살짝 들고 있는 상태에서 준비하실 거고요. 내쉬는 호흡을 두 번 짧게 반복해서 flex, point, 다시 펴주고 flex, point 펴주실 거예요. 이때 무릎만 반복해서 구부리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와 햄스트링 근육을 사용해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양쪽 각각 6번씩 총 12번 반복해주세요. 바로 이어서 chest up 척추 신전 동작 해볼게요. 두 손을 뒤쪽으로 모아 깍지 껴주고 내쉬는 호흡에 팔을 길게 뻗어주면서 가슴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들어주세요. 이때 흉곽이 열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발끝은 바닥 쪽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동작 총 5번 해볼게요.
동작 마무리로 편안하게 호흡 정리해주시고 손바닥 짚어서 엉덩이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 spine release로 척추 relax 해주세요. 그대로 손 짚고 일어나서 down dog으로 연결해줍니다. 맨 처음과 동일하게 종아리와 햄스트링 늘어날 수 있도록 머리가 무릎 쪽으로 가까워지게 늘려주세요. 손 짚고 천천히 꼬리뼈부터 말아서 순차적으로 일어나서 마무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